안녕하세요. 생방송 투데이 목요일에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인간적으로 정말 너무너무 추웠습니다.
아, 맞아요.
올겨울 들어서 처음으로 한파특보가 내려졌고요.
네.
체감 온도는 무려 영하 이십 도였다고 하죠.
어쩐지 오늘 잠깐 나갔는데 이 칼바람에 몸이 잔뜩 움츠러들어가지고 어깨까지 아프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몸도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가면서 몸도 풀고 또 체온도 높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이 생방송 투데이에서 따뜻한 소식으로 문을 여는데요. 윤, 윤현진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동네 뉴스에서 전해드릴 첫 번째 소식은요. 한 시골 마을에 나타난 우렁각시 이야기인데요. 빨래를 가지고 오기만 하면 순식간에 깨끗하게 변신을 시킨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사연일까요? 지금 만나볼게요. 경상남도 의령군의 조용한 시골 마을. 추운 날씨에 집에만 있던 어르신들이 양손에 짐을 한가득 들고 총출동했습니다.
음?
부피가 큰데요?
어, 어머니,
네.
예.
어디 가세요?
빨래하러. 빨래 시끄럽니다.
빨래요?
보자기에 꽁꽁 싸온 것은 바로 이불.
너무 많은데요?
동네 이불이란 이불은 전부 마을회관 앞으로 모인 듯한데요.
오? 여기에 지금.
보자기가 많아요.
어머니, 빨래를 왜 여기다 놓으시는 거예요?
빨래방 온다 캐 오늘.
아이고 할매들 큰 거 이런 거면 세탁기 들어가다 안 하지.
네.
이 빨래방 <laughs> 온다 해서 가와 나왔어요.
빨래방이 온다고요?
어르신들이 오매불망 기다리는 빨래방의 정체는 뭘까요? 그때 멀리서 의문의 트럭 한 대가 달려오더니 마을회관 앞에 멈춰섭니다.
오.
야, 크기가 큰데요?
네.
빨래가 힘드신 어르신들에게 무료로 빨래 세탁을 해드리고 있는 이동 빨래 차입니다.
이 차로 말할 것 같으면 부르면 어디든 찾아가는 빨래방입니다. 넓은 트럭 내부에는 이십일 킬로그램 대용량 최신식 드럼 세탁기 넉 대가
오.
우와.
완벽 구비. 탑재된 발전기로 전기 공급까지 문제 없다고요.
이불도 되겠네요, 진짜.
부피가 크고 무거운 겨울 이불도 거뜬하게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가 자랑입니다.
어, 도움이 되겠어요, 확실히.
때가 쏙 빠지는 세제와 표백제, 향기로운 섬유 유연제를 넣고 사십 분만 기다리면 된답니다.
집에서 하기 힘들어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무거운 이불 세탁을 도와주고 있다는데요.
음.
할매들이 이제 뭐 허리도 아프지. 빨래도 못해 이제.
큰 빨래를 할머니들이 못 드러내고 나가면 안 게네. 이래 해줘서 우리가 감사하게 잘해요, 빨래를.
어, 다 됐어요.
어르신들 혼자선 엄두도 못 내던 무거운 겨울 이불 빨래 걱정도 이제 그만. 깨끗해진 이불은 따뜻한 햇볕 아래 자연 건조한답니다.
건조까지. 좋다.
찾아가는 빨래방 이름에 걸맞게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은 집까지 방문해 이불을 수거해 간다고요.
어, 좋네요, 진짜.
예, 이불 가지러 왔습니다.
겸사겸사 어르신의 안부도 함께 체크할 수 있겠죠.
영 다리가 아프고 해서 뭐 하지도 못하는데 이리 와서 해준 게 얼마나 좋습니까?
아이고 추운데 욕 온다.
수거부터 세탁, 배달까지 쉴 틈 없이 움직여야 하루치 빨래를 끝낼 수 있답니다.
꽤 힘들 것 같아요.
빨래가 마르는 동안 어르신들은 특별한 교육을 받는다는데요. 하나 둘 버스로 들어가는 모습. 어디 가세요? 그런데 버스 안에 있는 것은 키오스크 아닌가요? 어르신들이 낯선 키오스크로 커피와 디저트를 주문하고 있는데요.
어, 카페인가요?
그러면 우리 빨래방이랑 협업해가지고 빨래 마를 동안 어르신들 디지털 배움터라고 해서 저희가 교육을 하러 왔습니다.
아, 교육이에요?
오면은 카페 가서 내가 주문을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와, 진짜 필요하다.
이번엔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러 떠나봅니다.
외국 사람이네.
어? 외국 가셨나 봐요.
어르신들에게는 색다른 경험을 선물하는 시간이겠죠.
빨래 다 됐습니다. 이제 오셔서 가져가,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빨래 다 했습니다.
재미있게 교육을 받다 보니 어느새 빨래가 다 말랐습니다. 어디 한번 깨끗해졌나 확인하러 출동해볼까요? 과연 베테랑들의 까다로운 심사를 통과할 수 있을지.
빨래 깨끗하게 잘 됐네요.
아, 통과예요.
아이고 빨래 없네.
이건 어디 다 말랐다.
냄새도 좋고.
잘 말랐어요. 뽀송뽀송해 좋다.
음, 뽀송뽀송해요.
어떻게 가져갈 수 있으세요?
예.
깨끗한 이불 덕분에 가벼운 발걸음, 뽀송뽀송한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 봅니다.
아이고 좋다.
따뜻하죠.
이불 속이 좋아요.
언제 어디든 불러만 주면 찾아가는 빨래방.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건강하세요.
앞으로도 힘차게 달리길 바랍니다.
우리 동네에 특이한 놀이터가 있어요. 운동장에 기차가 다녀요. 거제도로 꼭 놀러와 주세요.
경상남도 거제시 특이한 놀이터를 찾아온 이곳은 폐교를 개조한 곳이라는데요.
오.
운동장으로 들어가자 제보처럼 아이들을 가득 태운 미니 기차가 신나게 운행되고 있습니다.
우와.
기차에 얼굴이 있어요. 아, 신났다.
그런데 기차 선로 가운데에 홀로 자전거를 타고 있는 한 아이가 눈에 띕니다.
이 어린이는 또 누구예요?
멈춰선 자전거 페달을 열심히 굴리고 있는데요.
동력을 제공하는 건가요?
그런데 자전거가 멈추자.
멈추자. 오!
기차가 멈췄어요.
기차 승객들의 항의 폭발! 원성에 못 이겨 다시 자전거를 굴리자 멈췄던 기차도 덩달아 재운행을 시작합니다.
희생정신 있는 친구예요.
<laughs> 네. 어, 바뀌었어요, 다시.
에너지를 가지고 노는 놀이터예요.
오.
에너지를 배울 수 있는 놀이터예요.
이름하여 에너지를 배우고 놀이로 체험할 수 있는 에너지 놀이터.
와.
곳곳엔 에너지의 원리를 배울 수 있는 놀이기구가 놓여 있는데요. 그중 인기 만점인 공간. 다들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음? 여긴 뭐예요?
한 번쯤 본 듯한 이 광경.
아, 여기 불 붙이고 또 에너지 가지고 노는 거.
불을 붙여요?
바로 원시시대로 돌아간 듯 마찰열로 불을 피우는 법을 배우는 학습 공간이랍니다.
이렇게 하면 불이 나요?
이거 할 수 있겠어?
아니요.
못할 것 같아?
네.
자신 없는 아이와 달리 승부욕을 불태우고 있는 아빠. 조금씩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하는데요.
오, 나온다, 연기.
조금만 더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어른들이 더 좋아해요.
승부욕을 불태운 걸로 만족하기로 해요.
네.
그 안에서도 제, 재밌는 게 있어요.
안 해도.
폐고였던 건물이 아이들의 웃음으로 가득 채워졌는데요. 많고 많은 놀이기구 중 아이들의 선택은요. 자전거 발전기를 열심히 굴리면 미니카가 빠르게 트랙을 질주하는 스릴 만점 레이싱 경주.
오. 이야, 재밌겠다, 이거.
이게 어떻게 되냐고요? 바로 자전거 바퀴에 달린 세탁기 모터 덕분. 자전거 페달을 밟으면 모터에서 에너지가 발생돼 전류가 생성, 자전거와 이어진 트랙으로 흘러가는데요. 미니카 아래 전도체로 전기를 공급받아 움직인답니다.
배운 기억이 날 것도 같아요.
자전거를 굴려서 레이싱카를 움직이는 게 재밌어요.
한편 어디선가 들려오는 신나는 노랫소리를 따라가 보니
다 같이 뛰고 있어요.
여기서도 자가발전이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 모습. 바로 자전거를 굴리면 노래가 나오는 음악교실이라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케이팝이 흘러나오자 시작된 흥겨운 댄스 파티. 너도 나도 리듬에 몸을 맡겨봅니다.
<laughs> 열기가 아주 뜨겁네요.
자전거를 계속 굴리면 음악이 나오는데 그게 재밌었어요.
처음 왔는데도 계속 뛰어놀아가지고 제가 아이를 쫓아다니느라 정신이 없을 정도로 너무 재밌어하는 모습을 보여서 너무 좋네요.
신나게 놀던 아이들이 향하는 다음 교실은요.
뭐가 많아요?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솜사탕 하러 가는 거예요.
솜사탕이에요?
네.
직접 맛있는 간식도 만들 수 있답니다. 자전거를 열심히 굴린 자만이 달콤한 솜사탕을 먹을 수 있다는데요.
마음이 급해요.
후후 불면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완성입니다.
야, 달달하겠다.
놀이터 와가지고 솜사탕도 만들고 놀아서 너무 좋아요.
재미의 지식까지 얻을 수 있는 이곳, 어떻게 문을 열게 된 걸까요?
구십팔 년도 폐교됐는데 이 폐교를 활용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에너지를 좀 더 쉽게 가까이 하고 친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에너지 놀이터를 여는 장소예요. 이곳에 와서 어느 누구나 쉽게 얻어 쓸 수 있는 제삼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다음 세대가 길러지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아이들의 더 나은 미래를 응원하는 에너지 놀이터. 이곳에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며 꿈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년 동안 공들여 에너지 놀이터를 만든 대표님의 꿈이 이곳을 거쳐간 아이들이 미래 신에너지를 만들어낼 주역이 되는 거라고 합니다.
네.
그 꿈이 꼭 이루어지길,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뉴스였습니다.